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바 교육 듣고 있는 유수연입니다.
울산 KH정보교육원.
많은 교육기관 중 울산 KH정보교육원을 선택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아, 제가 그 원하던 시기에 교육을 여러 군데를 찾아봤었는데 또 원하던 시기에 교육을 들을 수 있는 곳이 또 이곳이었고 <clears throat> 또 교육 커리큘럼도 저가 딱 듣고 싶은 것- 것이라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비전공자이신가요?
네, 비전공자입니다.
비전공자로서 수업을 따라가기 많이 어렵진 않으셨나요?
아, 처음에 이 수업이 잘 맞을지 확인을 한다고 일주일 동안 초반에 조금 진도를 많이 나가셨었는데 그때 아, 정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은가? 아, 라고 좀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한 일주일쯤 됐을 때 아, 좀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계속 하게 됐어요.
참여하신 과정의 커리큘럼은 만족스러우셨나요?
어, 저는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 중간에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긴 했었지만 중요했던 부분을 좀 포인트로 좀 잘 배워서 나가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선생님의 강의 방식은 어떤 스타일이셨나요?
아, 선생님 강의 방식은 음, 좀 일률적으로 쭉 그렇게 나가는 그런 수업은 아니었고 조금 해보고 같이 혼자서도 해보고 같이 해보고 혼자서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어서 좀 자기 걸로 습득, 습득하는 그런 시간이 좀 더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중간에 힘들었던 적은 없었나요?
있었어요. <laughs> 중간에 지 안드로이드 수업을 좀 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그 수업을 할 때 아, 자바 교육을 받고 바로 이어서 했던 교육이었는데 그게 좀 완전히 자바를 내 거를 만들지 못하고 들었던 수업이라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 부분은.
훈련 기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셨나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그 처음부터 해서 조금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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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는 그런 수업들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사실. 네. 어, 그때마다 뭔가 이야기를 하면 선생님께서 아, 할 수 있어요. 계속 얘기해 주시는 그게 정말 원동력이 돼서 힘내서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수업 이외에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셨나요?
자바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됐을 때는 그 저희 교재에도 동영상 강의가 좀 첨부돼 있고 그, 그 부분도 좀 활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좀 같이 봤었어요.
어떤 유튜브를 참고하셨죠?
어, 저는 검색해서 그 파트 파트마다 해서 조금 여러 가지를 보긴 했는데 쭉 이어서 본 것은 남궁선 선생님 강의였어요.
취업 준비 중에 울산 KH정보교육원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고 계셨나요?
아, 지금 선생님이랑 이력서 첨삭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같이 해서 조금 지원을 해볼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여기를 알아보고 오는 데까지 2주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거든요. 결심하고 빨리 실행에 옮기는 게 제일 빠른 길이라고 생각해요. 화이팅 하십시오.
울산 KH정보교육원.